네.
예. 여기 이제 지도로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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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집토, 집토이고, 여기, 요 땅까지, 어, 어떤 땅까지 포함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네요. 다 뽑아가지고 오셨네. 예, 예. 여기요 다지 뭐, 여기요 다.
아, 요러, 요, 요,
병산산 이십오 번지 여기 다 이십오 번지 십사, 십, 산 십사, 이십오, 요건 병산, 요 사이, 요, 요 밭, 요거, 요 밭하고 대지 두 필지하고, 그래요.
예, 예. 음, 산 십사하고 산 이십오, 이십오까지?
이십오 번지 다 해. 요, 요, 동그래, 아니, 동그래, 요거 아주 다 붙은 거예요, 요게.
예, 예, 그렇군요.
동그랗다고. 그래, 와서 보시라고.
예, 예. 필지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필지인가?
다섯 필지.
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다섯 필지.
여기 이제 여기 경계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경계, 여기, 여기 경계가 돼가지고 요 산 전체 다라고.
예. 아, 였지.
똥 돌아가면 똥, 동그래 아주.
예, 예,
아니, 딱 붙었어요. 동그랗다고. 이쪽은 이제 요 병산산 이십오 번지고 요 산, 등산이, 등산이, 요 등산이 요 저 안은 십사 번지고 저쪽 병산이고.
예, 예. 십사 번이고. 예, 예,
이쪽 넘으면 병산이니까.
예, 예.
예, 그 도로변에 붙은 게. 이쪽 이제 요 도로 따, 이 공단 나가는 길이에요.
이, 이 길이 공단나요.
강릉 이제 공업단지로 나가는 길인데, 이제 쭉, 저까지 뭐 다 가셔도 되죠.
예, 예, 예.
저 산뿌리 있죠.
그렇지. 자, 어, 저기 소나무 있는데?
네, 소나무.
어, 어, 어,
저기 경계예요. 오늘, 여기, 여기 경계지, 뭐, 여기. 이 도로 일어났잖아요, 이렇게.
예, 그래. 예, 예, 예.
그 지역이 이게 끝이라고.
예. 자, 소나무까지 경계.
예, 소나무 이렇게.
소나무가 아주 좋은 나무 같은데?
예. 그렇죠.
네.
이 봄 돼서 저걸 지금 허가를 뭐 낸다고 그러는데, 굴지 허가를.
봄에.
예.
어허. 그, 그, 굴취 허가를 해서 하면은 우리 선생님께서 저 소나무의 주인이잖아요.
그렇죠.
그거 이제 파, 판다? 그러면 판매하는 건가?
아니, 지금 저, 이, 아직 넘, 넘어가면 뭐 소용없고, 안 팔리면은, 그걸 이제 몸에 누구 와서 뭐 보고서 소나무 좋다고 서울하고 계약을 해가지고 와서 여기 창고를 짓는다면 저 굴취허가 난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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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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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 자연녹지니까. 요, 집 지은 지 시내 살다가 여기 집 지은 데가 지금 십이 년 됐어요.
아, 십이 년.
예. 여기 나무도 이거 내가 요 손, 요 팔목 같은 거 심은 저 조경인데 이렇게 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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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이 년 동안 이 조경도 내가 그 한아름 조경이라고 조경을 다 했다고.
예.
집도 외부로 한번 둘러보고 갈까요?
예, 한번 보세요.
예. 어디로 갈까요? 여기로 뒤, 뒤로, 예.
이 뒷길이 이 앞쪽으로 이렇게 일로.
아, 앞쪽으로.
여기 대지가 삼백 평이에요.
예. 대지는 삼백 평이고, 여기 단지, 어, 디자인도, 주택 디자인도, 어, 좀, 예, 예, 특이하고, 아, 그, 그, 예.
특이하게 내가 살라고 지은 집이라고 내가 직영을 했다고 직접.
예, 예, 예.
이게 전부 철근 콘크리트 집이에요. 벽돌 하나도 안 썼다고.
아, 아, 그렇군요.
요건 대지인데 하나 대지 하나 더 한 평 더 있지.
아, 여기 지금, 예, 육십오 다시 일 번지 대지가 백 평, 예.
백 평 있지. 한번 여기 대지 세를 줬다는 거야.
아,
대지. 이게 도가 이게.
세를 줬는데 저기서 뭐, 뭔가를 하긴 하네요.
아니 건설업자가 자기 사무실 줬더라고.
예. 예. 예.
근데 이, 이 동그라미 대, 대지라고.
예. 아, 너무 들었어. 예. 소나무가 굉장히 좋아서 가격이 상당히 나갈 것 같으네.
아, 소나무 이거 뭐 엄청나지 뭐. 여기 요, 요, 요 대지 세전, 세전대 있죠?
예.
이 년 전에 거기 굴칠해 갔다고. 그랬더니 여기 측량을 해보니까 임야가 아니고 대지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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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옛날에 내놓으니까.
예.
그래서 대지 안에 소나무 있는 걸 일차 한, 한 오십 번 굴채 갔다고. 건당 팔십만 원씩.
여기, 여기가 이제 들어와서 거실이, 거실이고,
예, 예. 이 거실, 거실이고.
거실이고, 저쪽이 남향이죠? 남향, 어, 어, 정남향이고, 어.
예, 남해 아주 정남해.
그러니까 여기를 지어서 계속 사셨으니까 십, 십수년 사신 거고, 어, 어.
내가 십이 년 살았어요.
아, 이렇게 이제 정남향으로, 어, 바로, 바로,
내가 이거 전원주택 할 사람이 있으면 딱 좋은데, 내가 이제 인터넷으로 한번 넣긴 넣었다고.
그랬네. 예, 예,
전원주택 하는데 넣었더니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갔나 봐. 내가 이게 인터넷 잘 할 줄 몰라가지고.
예. 예. 그리고 여기, 아니, 한번 이제 방 안에도 한번 보죠.
이거 완전, 방 안에 벌 게 있어.
주방. 아니, 주방인데.
전주택이라 여긴 내실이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 이게 이제 큰 방이고, 큰 방이고, 큰, 큰 방에 화장실이 또 따로 있나요?
금방 내실이고. 화장실 따로 다 있죠.
어. 그러면 내부에는 화장실 두 개 있나요? 하나 있나요?
네, 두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이 층에도 화장실.
음. 예, 욕조가 딸려 있는 이제 화장실이 있고, 아이고, 어, 채광으로, 어, 에, 자연 채광이 되네.
요거 채광하려고 뚫었지. 어, 아주 하늘 비인다. 자연 채광 들어오려고 화장실.
어, 어, 예.
그렇게.
이것은 큰 방이고, 야, 그럼 방이 몇 개입니까?
방이 요 아래 두 개.
여기는 주방이고, 아니, 주방이고, 일단 주방도 한번 보고,
주방, 주방, 주방이 다용실, 저 나가면 또 다용실 두 개고.
음, 주방 이제 다용도실이 두 개예요.
그 나가면 또 다용도실.
여기도 또 다용도실이고, 음, 음.
장단지 놓고 하는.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예, 여기는 밖으로 이제 밖으로 이어지는 다용도실, 밖에, 예, 예, 장단지를,
밖으로 나가는 다용실. 장단지, 장단지. 아니, 내가 생활이 아주 알맞게 내가 지었다고?
예, 예, 예. 장, 다, 다, 이렇게, 예.
이거 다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살아보니까.
예, 예, 예. 이제 내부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고 주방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래층, 애들 쓰는 방.
예, 아래층, 아래층 방이 이렇게 있고,
음, 있고.
예, 여기 방 있고, 여기는 물론 화장실이 되고, 예, 거실도 화장실이에요.
여기 아래층, 예, 예. 거실 화장실.
거실 화장실. 그러면 일 층에는 방 두 칸이고, 어, 화장실 두 개고, 이제 복층 스타일로 있는가 본데, 들어가 봐.
이 층 올라가 보죠. 음, 아래, 이게 이제, 이 층.
예, 여기가, 예, 여기가 이제, 예, 서, 서실로, 예, 예, 예.
서, 내 서실이에요. 글씨 쓰는 서실. 이거 뭐, 이 온도가 다 들어왔어요, 보일러가요.
여기는 삼면이 다 유리창으로 돼서 아주 그 자연적인 채광, 예, 예.
다 삼면 유리창이었어요. 여기 친구들 오면 놀게 하려고, 여기 이제 화장실, 이 층 화장실.
여기 이제 화장실, 예, 예, 이 층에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예, 화장실이고,
이것도 이 층 방, 애들, 이건 다락방.
이쪽, 아, 이건 다락방. 음,
식구 둘이기 때문에 막 애들 뭐 서울서 오면 쓰려고 이제 이렇게 해놨는데 애들이 오지도 않더라고.
예, 예, 어. <laughs> 예, 예, 이 층에는, 예, 방이 두 칸이고 화장실이 하나. 여기 다 돼야죠?
네, 다, 다
이 층의 특징은 이제 약간 삼면 유리로 이렇게 다 있어요. 바로 거실에서 저쪽 아, 아, 앞에 베란다 데크로, 데크로 바로 연-, 연결되어서 여름에는 아주, 예, 좋겠네요.
예, 베란다, 베란다, 쭉 돌아간 베란다 다 예, 아주 그만이 이게 다 열어놓은
예. 그 다음에 천장도, 예, 목조 아주
목조로 이렇게 배치가 또 놓고 요즘 계속 피웠어요.
높이도 곱고, 아, 자, 예, 예. 필요 없어요?
아, 피웠다고 계속.
아, 아, 야, 그, 예, 그렇죠.
그 배치가 더 아주 신형, 이제 국산이 아니라.
예. 아, 미제. 예, 예, 예. 자, 정리를 하면은 이제 이 집은 대지는, 집만 얘기하면 대지는 삼백 평이고 일, 일 층은 방 두 칸, 화장실 두 개, 방 두 칸, 거실, 주방, 어, 다용도실 두 개, 화장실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이 층에 방 두 칸하고 이제 화장실 하나, 아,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예, 예. 네. 네. 거실, 다용도실. 네.